인생에서 가장 값비싼 대가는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는 때때로 무언가를 아끼는 행위 때문에 정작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곤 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혹시 무엇을 아끼고 계신가요? 그리고 그 아낌의 끝에는 어떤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지 깊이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실까요? 오늘 우리는 한 남자의 이야기를 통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보고자 합니다. 그의 이름은 김영수 씨입니다. 김영수 씨의 삶은 아낌이라는 단어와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였죠. 어린 시절 그의 가정 형편은 그리 넉넉지 못했습니다. 낡은 옷은 몇 년이고 아껴 입어야 했고 작은 학용품 하나도 허투루 쓸 수 없었죠. 부모님께서는 늘 나중을 위해 아껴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그 말씀은 어린 영수 씨의 마음속에 깊이 박혔고 그는 돈뿐만 아니라 시간, 심지어 감정까지도 아끼는 것이 현명하고 올바른 처사라고 믿게 되었답니다. 통장의 잔고가 차곡차곡 쌓여가는 것을 볼 때마다 그는 이루 말할 수 없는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미래의 안정과 성공을 향한 굳건한 발판처럼 느껴졌으니까요. 이러한 신념은 그의 삶의 모든 선택에 영향을 미쳤고 그렇게 아끼는 것은 영수 씨의 삶에서 하나의 확고한 습관이자 변치 않는 철학이 되었습니다. 그는 이 습관이야말로 자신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방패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이 견고한 아낌의 습관은 예상치 못한 그림자를 드리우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을 기약하며 현재를 희생하는 삶은 영수 씨에게서 많은 소중한 순간들을 빼앗아갔죠. 가족과의 따뜻한 여행은 늘 다음에 형편이 더 나아지면이라는 말과 함께 미뤄졌습니다. 아이와 아내가 여행지에서 즐겁게 찍은 사진을 그는 홀로 집에서 바라보곤 했죠. 사진 속 가족들의 환한 미소는 그에게 기쁨보다는 알 수 없는 먹먹함을 안겨주었을 겁니다. 친구들과의 추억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젊은 시절, 친구들이 함께 떠나자고 제안했던 잊지 못할 배낭여행은 돈이 아깝다, 시간 낭비다라는 그의 판단 아래 무산되었습니다. 친구들이 보낸 이국적인 풍경 사진을 뒤늦게 보며 영수 씨는 그저 씁쓸한 미소만 지을 수 있었을 거예요. 그가 놓쳐버린 것은 단순히 여행이 아니라 함께 나눌 수 있었던 유쾌한 웃음과 잊지 못할 경험들이었으니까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마음을 표현할 기회도 그는 늘 아끼고 미루었습니다. 배우자에게 주고 싶었던 근사한 선물은 아직 때가 아니다, 더 좋은 날에 주자는 생각에 서랍 깊숙이 잠들어 버렸죠. 그 선물은 결국 빛을 보지 못한 채 시간이 흘러 의미를 잃어갔습니다. 말로 다 하지 못한 사랑의 감정들 또한 나중에라는 명분 뒤에 숨어버렸고요. 젊은 시절 뜨거웠던 자신의 꿈과 열정마저도 현실적인 선택이라는 명분 아래 조용히 묻어두었습니다.
나중에 성공하면 그때 가서 다시 시작해도 늦지 않아라고 스스로를 다독였지만 그 나중은 영원히 오지 않거나 혹은 이미 모든 것이 변해버린 뒤였죠. 그는 자신이 진정으로 원했던 삶의 방향 대신 오직 아낌만을 좇아 걷고 있었던 겁니다. 영수 씨는 항상 더 좋을 때를 기다렸습니다. 더 많은 돈을 모았을 때, 더 안정적인 직장에 있을 때, 더 완벽한 상황이 되었을 때 말이죠. 하지만 삶은 그에게 더 좋을 때를 그리 쉽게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가 아끼고 미루었던 수많은 지금들이 모여 돌이킬 수 없는 빈 공간을 만들어내고 있었죠. 가족과의 유대감은 점점 옅어졌고 친구들과의 관계는 소원해졌습니다. 사랑하는 이와의 관계에도 미묘한 균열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아낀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은 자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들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다는 사실을 미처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의 주변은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졌지만 마음속은 점차 공허해지고 있었죠. 이대로 괜찮을까요? 그의 아낌은 과연 그에게 무엇을 남기게 될까요? 그 답은 다음 이야기에서 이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영수 씨가 아끼고 또 아껴왔던 그 모든 것들은 아이러니컬하게도 가장 소중한 것을 그에게서 빼앗아가는 비극의 씨앗이 되고 말았죠. 어느 날 그의 삶에 예고 없이 찾아온 충격적인 사건은 모든 것을 뒤흔들었습니다. 늘 곁을 지키던 소중한 이가 갑작스럽게 병상에 눕게 되자 영수 씨는 그제야 자신의 모든 아낌이 얼마나 부질없었는지를 뼈저리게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밤낮 없이 병실을 지키며 간호했지만 이미 때는 너무 늦어버린 뒤였고 차갑게 식어가는 손을 붙잡고 오열하는 그의 모습은 그동안 물질에만 매달렸던 삶의 허무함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듯 했습니다. 화려하고 값비싼 물건들로 가득했던 그의 집은 이제 그 어떤 위로도 줄 수 없는 텅 빈 공간이 되어버렸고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초라하고 지친 모습은 부유했지만 공허했던 영수 씨의 내면을 그대로 투영하고 있었죠. 오랫동안 외면했던 고독감과 마주하게 된 그는 그토록 아꼈던 돈과 물건들이 사랑하는 이의 마지막 순간을 함께하는 따뜻한 위로 한마디보다 못한 존재임을 절감했으며 돌이킬 수 없는 관계의 단절 앞에서 자신이 무엇을 위해 살아왔는가를 깊이 되묻게 됩니다. 모든 것을 잃고 나서야 영수 씨의 눈은 비로소 진정한 삶의 가치를 향해 열렸고 그토록 움켜쥐려 했던 돈과 물질적인 풍요가 사실은 아무런 의미도 없었음을 뼈저리게 절감하게 된 것이죠. 그는 낡은 사진첩을 꺼내 들었습니다.
빛바랜 사진 속에는 화려하진 않았지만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웃고 울었던 소중한 순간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고 그제야 그는 깨달았습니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값비싼 물건이나 통장 잔고가 아니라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나눈 따뜻한 경험들, 진심 어린 관계들, 그리고 바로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이었다는 것을요. 회한 가득한 표정으로 과거의 자신을 돌아보며 영수 씨는 돌이킬 수 없는 시간 앞에서 깊은 비통함을 느꼈지만 동시에 남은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새로운 시야를 얻게 되었습니다. 비록 일부는 되돌릴 수 없겠지만 그는 이제 작은 일상 속에서 행복을 찾으려 애썼습니다. 따뜻한 햇살 아래 벤치에 앉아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며 미소 짓고 이웃에게 먼저 따뜻한 말을 건네는 작은 변화들이 그의 삶을 채워나가기 시작했죠. 이전에는 그저 스쳐 지나가던 평범한 순간들이 얼마나 값진 선물이었는지, 그리고 진정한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소소한 일상 속에 숨어 있었음을 비로소 깨닫게 된 겁니다. 영수 씨의 이야기는 그가 가장 소중했던 사람을 떠나보내고 나서야 비로소 정점에 달합니다. 그는 후회했습니다. 마지막 순간조차 자신의 작김 때문에 진심 어린 포옹 한 번, 따뜻한 위로 한마디 제대로 나누지 못했음을요. 그가 평생을 바쳐 지키고 아꼈던 모든 물질적인 것들은 단 한 번의 진정한 사랑의 표현보다 얼마나 무가치했는지를 뼈저리게 절감했고, 텅 빈 공간과 넘쳐나는 물건들 사이에서 그는 극심한 고독과 후회에 휩싸였습니다. 그제야 그는 깨달은 거죠. 우리가 흔히 닦임이라는 이름으로 미루고 외면했던 것들이 사실은 삶의 가장 빛나는 순간들을 갉아먹고 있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아끼고 계신가요? 그리고 그 아낌 때문에 혹시 지금 가장 소중한 것을 놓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영수 씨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깊은 성찰을 던집니다. 자신의 삶에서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가치를 지금 당장 어떻게 지켜나가야 할지 말이죠. 뒤늦은 깨달음이 주는 비통함은 어쩌면 우리를 위한 마지막 경고음일지도 모릅니다. 김영수 씨의 이야기는 비단 한 개인의 후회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가 살아가면서 마주할 수 있는 보편적인 삶의 교훈을 담고 있죠. 아낌이라는 미덕이 자칫 집착으로 변질되어 진정으로 소중한 것을 보지 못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생생하게 일깨워줍니다. 우리는 종종 나중을 위해 지금을 희생하곤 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우리가 내일을 위해 아끼고 있는 것이 혹시 오늘의 행복과 지금의 소중한 관계들은 아닌지 한 번쯤 깊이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인생은 연습이 없는 단 한 번의 무대입니다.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소중한 오늘을 우리는 어떻게 채워나가야 할까요? 당신은 무엇을 아끼며 또 그 아낌 때문에 무엇을 놓치고 있습니까? 당신의 진정으로 소중한 것들은 지금 바로 당신의 곁에, 당신의 손이 닿는 곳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울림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